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집에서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름이 심레이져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분 박만보 뜬 박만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심레이져 아빠 박만보입니다. 전 자는 걸 좋아해서 잠만보인데 박만보가 <laughs> 됐어요.
자, 다음 분.
안녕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저는 땡땡입니다.
땡땡이. 그러면 이번엔 제 집에서 재미있게 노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이킹. 자, 해보겠습니다.
두둔.
두둔. 첫 번째, 바이킹. 두둔. 이렇게 잡아주세요. 뽀뽀라 뽀뽀리.
아, 이걸로 하는 거야?
땡땡이 잡아주세요.
이걸로 하는 거 아니었어? 이걸로 하자.
알겠습니다. 박만보.
자, 자, 타.
자,
타, 타, 타.
좀 나와야지. 자, 여기 이불을 깐 다음에 두 명이서 잡고 요 이불 위에 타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놀이, 책으로 길을 만들어서 공 굴리기 따단. 우이짜, 우이짜짜짜짜. 이렇게 책, 이거 책이에요. 이거 책이에요. 이거를 이 책으로 만들어서 굴리겠습니다. 자, 박만보 땡땡이 와주세요.
아, 나와야 돼?
박만보 땡땡이.
방법 있어야 돼?
자, 요거를 일단 이불을 치워주세요. 땡땡이도 와주세요.
이거 치워야 돼?
여기에서 할 겁니다. 자, 이 책으로.
화면을 좀 가까이 해.
잠시만요.
천천히, 천천히. 됐다, 됐다.
자, 이렇게 제가 만들겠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밑에를 먼저 쌓아주세요. 그런 다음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조금 넓게 세워주시고요. 이것도 살짝 이렇게 넓게 해서 세워주세요. 아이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만나게 한 다음에 요 위에다가 이렇게 쌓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공을 여기에다 놓고 이렇게 굴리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 성을 쌓고 더 높게 쌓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쌓냐면 요거 두 개를 빼주고요. 요 위에다가 쌓을 건데요. 이렇게 쌓을 거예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쓰러질 것 같긴 한데 안 되면 이렇게. 아, 다시 쌓아야 돼요. 아까워요. 다시. 이게 실패할 수가 많아요. 실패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아니, 만약에 요것도 안 되는 분들은 요렇게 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 이 공을 딱 떨어뜨리면 껴져요. 이 공 껴진 거 보이죠? 이렇게 해서 재밌게 노는 방법 두 번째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 미니카 날리기 뜨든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정리를 해야겠죠. 그럼 하나 둘 셋 해서 주먹으로 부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부셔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치워주세요.
이 공도 치워줄게요. 그럼 한번 화면을 맞춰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미니카 날리기는 여기에서 요 바닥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땡땡이 그리고 박만보 이렇게, 그리고 저는 심레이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미니카들이 있어요. 미니카들이 저 앞으로 갈 겁니다. 앞으로 가서 누가 이길, 튕겨서 누가 이길 것 같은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이 파랑색 미니카가 이길 것 같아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심레이저 미니카고요. 요게 박만보 미니카. 요거는 이거는 땡땡이 미니카입니다. 저는 심레이저 미니카 첫 번째로 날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박만보 미니카, 세 번째는 땡땡이 미니카를 날려보겠습니다. 그럼 날려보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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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저는 저기, 혹시 보이시나요? 안 보이실 근데 여기 보이시죠? 이제 와선 가리키고 있는데 여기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박만보 차례. 박만보는 아쉽게 여기까지밖에 못 날아갔네요. 자, 다음은 땡땡이 차례. 땡땡이는 얼마큼 날아갔나요? 여기까지 날아갔습니다. 그래, 저 심레이저가 1등, 땡땡이가 2등, 3등은 당연히 박만보. 이렇게 이 심레이저 미니카가 우승했고요. 이 땡땡이 미니카, 박만보 미니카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파란색 심레이저 미니카가 우승을 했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집에서 재밌게 노는 방법 여기서 끝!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재밌는 만들기나 놀이로 돌아올게요. 안녕!